아, 힘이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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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어, 아저씨. 어, 어, 누구? 착한 아저씨예요? 아, 살려준다고? 알았어, 나 기절한 척 해볼게. 기절한 척 해볼게요. 기절한 척 해. 엘리로 시작하나보다. 가보자이 어, 맞았다 어딜 그렇게 도망가, 어? 내일용할 양식이 되거라. 피를 흘리면서 도망가네. 한, 이쯤? 뭐야, 어, 여긴 어디야? 뭔가 스토리가 진행될 것 같지 않아요? 뭔가 도시가 있는데? 어디 갔나요? 좀비인가요? 좀비핀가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사슴고기 맛있나요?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어, 어, 어. Who's there? 누구야? 너 거기 안에 있는 거다 알아. 어? Hello? 밖에 있었구나. a n sudden moves and I put one right between your eyes. for buddy boy over there. 혹시 아빠세요 What do you want? 사슴고기 달라고 할 거지. There's my friend j a 나도 배고파. 아, 임베리베리 헝그리. 어? Uh, could, uh, 교환을 하자는데요? 필요한 거요 보호자가 필요해요, Hello, 저. Medicine. 어, 약? 조엘이 살아 있나 봐요. w 둔지에 있대요? We'll 어, 따라가자고? 어디 어린이 유괴범 어? 깜빡 가고 싶어. 그렇지, 엘리야 너도 이제 깨달았구나. 어? 새 아빠? 새 아빠? 고마워요, 아빠. 아빠 총까지 준다고? 이 아빠는 착한 아빠인가봐요. 잠깐 물러나시고 소총. 어, 이 그립감이 좋네. 자 이제 누가 학당이지? 그거 좋은 생각이군. 근데 조엘이 살아 있나 봐요. 그 항생제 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 뜨뜻하다 뜨뜻해 설교하지 마라. 어? 내가 너보다 사람 많이 죽였어. Why? 이름이 Y야? 어? 어. 내 인적 사항 조사하지 마. 클리커 소리다. 아왜또 이래? 어디서 오는 거야 얘네는? 오, 저희 집인데요? 나 나가주시겠어요? 저희 집이라고? 오, 총? 아니 총또 있었어 얘? 이그 집멀쟁이야? 한 번만 봐준다. 구해줬으니까. 어, 이거 내 거야. 너 권총 쏴, 너. 너한테 딱 어울리는구만. 아까 준거 아니었어? 그래, 그래. 빨리, 빨리 움직여, 데이비드. 너가 날 지켜야 돼. 알겠지? 그게 너의 임무야 이번에. 너가 해.

어딨어요? 어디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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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요? 어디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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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총알이 없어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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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총알 미리 주던가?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와요? 근데 어, 너 총알 꽁 놓은 거다 알아? 내놔, 아주 미리미리 줬어야지, 나한테. 어디서 숨기고 있어. 이렇게 너머리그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Oh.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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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비 잘했다 어 어디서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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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총알 두발밖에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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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건장한 성인 남성은 저기 그냥 건너갔는데 아엘 u t me. Hey kid, you alright? I need to get o u 이 of h 잖아요아나 총알 한발밖에 없는데 e 거 e t out of 는 e 거 e Get 후! 아! 아, 싸다고! 아씨, 여기 총알 두 발밖에 없는데 어떻게 살아남죠? 나 너무 가난 가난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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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고고고. 고마워요, 어, 예. 괜찮아요. 아빠 고마워요. 아. 아. 어, 아. 아, 여기 사다리 내리면 되겠죠? 나부터나부터 헤이 헤이. 아니 근데 왜 좀비가 갑자기 여기 몰려 있지? 그러면은 이런 거를 여기에 미리 뿌려 놓자. 아니 아니아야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왜 아직. 아, 벌써 오는 거야? 아직 손님 받을 준비 안 됐는데. 어? 어우. 뭐야 저왜 기어서 들어. 와염병을 따. 오, 아, 아, 잘못 눌르 아, 아, 나 뭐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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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야, 그만 때리세요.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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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붕대도 못감아 어.. 끝났나? 어.. 잠깐만 총알좀 총알좀 줄게요 어? 설마 매지준비야 아니 얘는 뭐 어딜 가든있어 특수준비라면서 어저렇게 올라오는 건 변수인데? 어 잡았어요? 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어 끝났어. 어. l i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요? 아다 잡았어? 와. a Let's e on back. 아 우리 사슴 때문에 싸웠지? 저 아저씨 친구가 훔쳐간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몇킬을 했는데. 참나. 내 발끝에 따라올라면 아직 멀었어. 데이빗중나 증명. A few weeks back, I sent a group of men out nearby town to look for food. Only a few came back. He said that the others had been. 주 h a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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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밖에 없는데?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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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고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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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t h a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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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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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맞추기 딱 좋겠구만. 어? 머리 구멍 나고 싶어? 니네 잘못이야 니네. 우리는 공격하지 않았어. 너네가 먼저 공격했잖아요. 총 내려. 그래. 음 말을 아주 잘 듣는구나. 그래 약이나 줘. 어? 던져. 공손하게 양손으로 줘야지. 머리 구멍 나고 싶어? 어? 내가 몇 킬을 했는지 알아? 니네 동료들 내가, 어? 내가 다, <laughs> 내가 다 죽였어. 음, 안 믿어. 저 아저씨도 이상해요, 지금. 여태까지 나한테 거짓말했어. 가자. 아, 말 타고 왔구나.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야, 말 이름. 어? 니네 이름 이제부터 데이빗이야. 데이빗, 가자. 어, 은신청 가보네요. 어, 데이빗 말잘 듣네. 제이비 주차 시켜놓고 조엘이 있는 곳으로 가겠죠. 조엘, 조엘, 살아있어. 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숨 쉬고 있어. 그래, 주인공은 죽지 않아. 항생제, 내가 항생제를 놔줄게. 누가 꼬맸어? 이거. 오, 야, 제대로인데? 아이고, 아프겠다. 아, 추울 것 같은데 저기 불 같은 거못 피우나? 맞아, 괜찮을 거야. 넌 주인공이니까. 어떻게 저렇게 살아 있냐, 근데? 욕창 생기는 거 아니야? 한번 뒤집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쟤네 때문에 다친 거 아니야, 조엘이? 그 사냥꾼들 생각해 보니까 개빡치네. 어? 갑나라, 배나라? 그렇줄 알았다. 그 발자국 다 보이거든. 눈 내려가지고 그말 말발굽이 다 보였나 봐. 조엘, 어, 아니 내가 다 죽이고 올게. 기다리고 있어. 갔다올게 아빠 이제 내 가봐요, 를 지켜줄 차례인가봐요 엘리가 가자 데이빗 오조용 n g is right on the fucking street. Jung, Jung, j 하지마, 날 죽이지마. 어, 아, 옆에, 옆에, 옆에. 어, 조심, 조심. 어, m o v 자, 이놈이, 너가 목에 구멍 뚫리고 싶어? 어, 한번 봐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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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쪽으로 갈 거지롱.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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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못 소리져? 응 음, 주인공 버프예요. 아아아아아아아아 아. 혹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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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서 살았다. 아, 엘리. 안돼. 안돼 데이빗. 일단 아래로 달려요. 오케이. 아니 어린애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또 있어? 아저씨 나랑 놀아주세요 나랑 놀아요 아저씨 죽어! 죽어! 야조그마하니까 차라리 들키지도 않고 좋네요 이런데도 갈수 있고 아니 진짜 좀비보다 사람이 많다니까? 그체 모른다 어딜 보시나? 여기에요 우와 머리 그렇지 아저씨 성냥 사실래요? 예? 왜안 사줘요? 아우. 어? 어떻게 알았지? 아야 아니 아저씨들 어떻게 알았어요? 아아아아아아아 아손 씻고 빠지마세요 어린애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 힘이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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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세요? 어, 아저씨! 어? 어, 이비착한아저씨예요 아, 살려준다고? 알았어. 나 기절한 척해 볼게. 기절한 척해 볼게요. 기절한 척, 해볼게요. 기절한 척... 예... 여기까지?